안녕하세요, 포크내사랑입니다. 자, 오늘도 얀마 바이오 엘칠 굴삭기에 저번 장비와 마찬가지로 신품 코끼리 집게를 부착해 드렸습니다. 요거 신품 가격이 한 이백만 정도 하는 집게인데 제가 어, 신품 집게를 부착하고 광고 가격을 올리지 않았습니다. 지금 행사 가격 들어가니까 요 신품 집게, 코끼리 집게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보통 농가에서는 집게가 없으면 판매가 잘 안 되는데 어, 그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신품 코끼리 집게 부착을 해서 저렴하게 가격을 내놨으니까 많은 문의 주시고요. 지금 어, 올도색하고 올핀 유격 수리까지 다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차 오시게 되면 어, 완전 신품급 장비처럼 그렇게 보이실 겁니다. 지금 버켓 상태도 지금 대버켓, 본버켓 쪽 버켓, 본버켓 쪽 버켓은 거의 뭐 신품급이고 대버켓도 보강이 잘 된 거의 뭐 준신품급 같은 그런 어, 버켓을 착용하고 있고요. 자, 전체적인 외관을 둘러보셔도 상당히 깨끗합니다. 자, 집게도 구조 변경 검사 다 맡아놨고요. 자, 트랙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누유 전혀 없습니다. 관리 상태 되게 좋습니다. 자, 요거 지금 사천칠백 시간 정도 운행했고요. 지금 천구백에 지금 광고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얀마 굴삭기가 왜 인기 좋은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. 부드러운 동작과 어, 부드러운 나라시가 최고의 장점이 얀마 바이오 엘칠 미니굴삭기. 자, 오셔갖고 시운전 한번 내보시고 그렇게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